할렐루야. 오늘도 굿티비에 함께 하시는 여러분들을 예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로마서 일 장 십칠 절에 말씀하기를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우리의 신앙은 믿음으로 시작해서 믿음으로 마쳐야 것을 말할 때 시작하는 믿음은 로마서 십 장 구 절의 말씀대로 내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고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 죽으셨고 나를 위해 살아나신 것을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얻는다는 말씀을 우리가 이루어드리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마지막도 믿음으로 마치면 믿음에 이르러야 한다고 했을 때 역시 로마서 십 장 십 절의 말씀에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른다라고 말씀을 통해서 아, 끝까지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시인하는 이 신앙을 유지함을 통해서 구원에 이르러야 되는구나 라는 것을 말하고 있으니, 믿음으로 믿음에 이른다고는 말씀을 믿음으로 구원을 얻은 자가 믿음으로 구원에 이르러야 하는 것을 말하니 이것은 결국 우리의 신앙이 자라야 할 것을 말하고 있는 겁니다. 이에 사도 요한은 요한일서 이 장 십사 절의 말씀에 우리가 믿음으로 구원을 얻어서 믿음으로 구원을 이루는 신앙의 자람에 대해서 얘기했을 때 신앙의 단계를 말하니 어린아이 신앙이 있는가 반면에 또한 청년의 신앙이 있고 청년의 신앙이 있으면 또 자라서 아비의 신앙까지, 신앙까지 이르러야 할 것에 대한 부분의 모습을 성경이 분명히 밝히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이에 우리는 지난주에 요한일서 이 장 십사 절 상반절의 말씀에 아이들아, 이 성경을 너희에게 쓴 것은 너희가 하나님을 아버지로 알았음이라 라고 말하며 하나님을 아버지로 알고 아버지 이름을 부르는 자의 신앙이 바로 어린아이의 신앙임에 대해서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우리 신앙의 출발점이죠. 그래서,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마가복음 일 장 십오 절의 말씀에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웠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라고 말하며 영적인 순서 가운데 가장 먼저는 믿음에 앞서서 회개가 사실은 먼저 일 순위가 될 것을 말해요. 그리고 왜 회개가 필요하냐?
사도행전 이 장 삼십팔 절의 말씀에 어찌할꼬 했을 때 회개하여 일순위로 죄사함 받고, 그럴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성령을 선물로 주시기 때문이라고 성경에 말합니다. 그러면 예수를 믿는 우리들에게 왜 성령이 필요할까요? 고린도전서 십이 장 삼 절 말씀에 성령으로 아니하고는 예수를 주로 할 수 없다라고 표현하며 오직 성령님으로만 예수를 주로 할 수 있기 때문에 성령님이 반드시 필요함을 말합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로마서 십 장 십삼 절의 말씀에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가 구원을 얻는다라고 말씀했으니 성령님을 힘입어 예수를 부를 때 그 영혼이 구원받을 수 있기 때문이라고 말하며 반드시 회개해서 죄사함 받고 성령을 선물로 받아서 주의 이름을 부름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을 나의 구원자로 믿는 어린아이 영성이지만 반드시 우리가 통과해야 될 과정 속에서 어린아이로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 부르는 자가 될 모습을 말씀해 주고 있죠. 근데 이 성령님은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 주의 이름을 부르게만 하는 것으로 끝나지 않고 로마서 팔 장 십육 절의 말씀에 너무너무 감사하게 성령님이 내 안에 계실 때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임을 증거해 주신다고 말하니, 이와 같이 성령님이 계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신앙이 어린아이 신앙을 가져야 되고 이 신앙을 통과해서 이제는 청년의 신앙까지 자라야만 됩니다. 그럼 청년의 신앙은 어떤 신앙일까요? 역시 요한일서 이 장 십사 절의 하반절의 말씀에 보면 청년들아 너희는 강하고 하나님의 말씀이 너희 속에 거함으로 흉악한 자와 싸워 이겼다라고 표현함을 통해서 청년의 신앙은 결국 강력한 영권 안에 말씀이라는 무기를 갖고 흉악한 자, 즉 악한 사탄 마귀와 싸워 이기는 영성임에 대한 부분의 모습을 분명히 알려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신앙이 자란다고 하는 것을 대표적으로 보여주는 교회가 바로 데살로니가 교회입니다. 데살로니가 전서에서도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의 신앙을 축복해요. 믿음의 역사가 있음을. 근데 더 중요한 것은 데살로니가 후서 일 장 삼 절의 말씀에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 믿음이 자람을 기뻐할 때 더욱 믿음이 자랐다고 표현하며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의 믿음이 아름답게 자라고 있음을, 즉 구원 얻은 자가 구원에 이르도록 자라고 있음을 축복하는 내용을 통해서 우리 신앙이 분명히 자라야만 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에 예수님은 우리들에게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는 구원의 여정에 대해서 잘 설명했어요. 그 첫 번째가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말씀, 너무나 잘 아는 말씀이죠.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내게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가진 자들에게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분명히 믿음을 통해서 구원이 있음을 말해요. 그런 예수님 역시 믿음으로만 구원 얻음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이어서 요한복음 삼 장 삼십육 절 말씀에 아들을 믿는 자는 영생이 있고 순종치 아니하는 자에게는 영생을 보지 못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진노가 내 위에 머물러 있느니라 라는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신앙이 예수님을 나의 구원자로 믿어 구원을 얻었으며 믿음에 이르도록 자라는, 구원에 이르도록 자라는 그 믿음은 순종이라는 사실을 분명히 알려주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확증시켜주면서 잘 설명하는 내용이 바로 하나님이 주신 은혜 가운데서 바로 히브리서 삼 장에 말씀하고 있죠. 그것을 또한 설명하고 있는 것이 또는 사도 바울이 고린도전서 십 장에 말씀했을 때 우리의 사랑하는 우리 믿음의 열조 선배님들이 애굽에서 구원을 받고 광야 교회에 들어왔으나 믿음으로 구원을 얻었으나 구원에 이르는 신앙, 적과 꿀 흐르는 가나안 땅까지 이르지 못하고 광야교에서 멸망했다는 끔찍한 얘기를 해요. 이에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십 장 오 절 말씀에 다수를 하나님이 기뻐하지 아니함으로 광야에서 멸망했다고 표현해요. 이 멸망이란 단어는 그냥 사업이 멸망했다는 것이 아니라 영혼이 멸망했으니 바로 지옥 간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사탄은 요한복음 십 장 십 절의 말씀에 도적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킨다. 그 멸망이 바로 지옥 가는 멸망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사실을 히브리서 기자가 표현함에 있어서 히브리서 삼 장 십팔 절 말씀에 우리 열조 백성들이 안식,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한 것은 순종치 않았기 때문이라고 설명해요. 분명히 광야 교회는 들어왔는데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했다는 겁니다. 우리가 각 섬기는 예수 피로 사신 교회는 들어와 있는데 결국 가나안 땅 천국에 들어가지 못했다는 거. 왜? 순종치 아니했기 때문에 그래요. 그럼 왜 순종치 아니했을까? 역시 이어서 히브리서 삼 장 십구 절의 말씀에 곧 믿지 않았기 때문이라는 중요한 말씀을 합니다. 자, 믿음으로 구원을 얻었어요. 그러면 믿음으로 순종해야 되는데 믿음으로 구원을 얻었으나 믿지 않기 때문에 순종하지 못하였으니 구원에 이르도록 자라지 못했고 결국 광야교에서 멸망했다라는 끔찍한 이야기를 들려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결국 믿음은 뭐냐는 거냐입니다. 바로 믿음은 순종이란 열매까지 맺어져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구원에 이르는, 믿음에 이르는 신앙을 가져야 돼요. 결국 믿음이 바로 이와 같이 순종한다는 것은 뭐냐? 말씀을 듣고 말씀에 순종하는 의미하는 거죠. 그래서 믿음의 출발점은 말씀이니 로마서 십 장 십칠 절 말씀에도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이니라 라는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신앙이 반드시 말씀을 들음에 시작해서 시작된 말씀으로 들어진 믿음으로 시작했기 때문에 말씀을 이루어드리는 신앙으로 우리의 믿음의 마침을 맞춰야 할 것을 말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와 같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들음이라는 신앙은 너무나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장 중요한 교육의 핵심이 들으라예요. 그 말씀을 잘 설명하는 대표적인 내용이 신명기 육 장 사 절입니다. 이스라엘아 들으라 라고 주님이 아주 중요한 말씀을 선포하며 여호와를 사랑하라는 첫 번째 음성을 들을 때 들으라 그럽니다. 그때 그 들으라고 말하는 원어가 샤마라는 원어예요. 자, 근데 이 들으라고 하는 이 원어의 뜻이, 샤마라는 이 뜻이 들으라는 모습으로는 끝나지 않아요. 이 말씀을 들었다고 하는 것은 반드시 순종으로 열매를 맺을 것을 말하고 있다는 사실이에요. 우리가 이 의미를 가지더니 이것을 깨달으려면 히브리적 사고를 가져야 돼요. 대한민국의 사고도 마찬가지입니다. 참 히브리적, 히브리인들의 사고와 대한민국의 사고의 유사한 점들이 많은 가운데 바로 이 부분이에요. 우리가 어머니에게, 엄마에게 아들이 야단칠 때, 아들아, 넌 엄마 말 안 들을래? 라고 야단칠 때 단순히 어떤 말을 한 것을 귀로 들었다 안 들었다는 걸 말하는 게 아니죠. 차 조심해라 했다면 정말 차에서 사고나도 조심해야 돼요. 차 조심하라는 말을 듣는 것이 아니라 차가 와 내가 어떠, 차가 왔을 때 내가 어떻게 행동할 것이냐는 부분을 사고 당하지 않도록 조심해야 될 모습을 순종까지 말하고 있는 거죠. 대한민국의 정서도 맞습니다. 바로 그런 말씀에 대한 대표적인 모습을 보여주는 게 바로 신명기 이십팔 장입니다. 흔히 말할 때 축복장인데 신명기 이십팔 장 일 절의 초반절에 주님 말씀할 때 너희는 삼가 들어라 라고 말하며 들어야 될 것을 말할 때 그 듣다가 샤마예요. 분명히 샤마라는 단어를 통해서 들어라 라고 역시 말씀합니다. 그리고 이어서 신명기 이십팔 장 이 절의 말씀에 들었으면 순종하라! 그러면 복이 될 것을 말씀할 때 그 순종하다는 원어도 샤마입니다.
그래서 샤마라는 원어가 본래 뜻은 들으람인데, 이 들음은 들음에서 끝남이 아니라 순종으로 열매를 맺을 것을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믿음의 출발점인 들음이 믿음의 완성인 순종을 이어질 것을 말하고, 이것이 바로 행함 있는 믿음이고 이 믿음이 살아있는 믿음이죠. 그래서 야고보서 이 장 이십육 절 말씀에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음이라는 게 바로 그 뜻입니다. 아, 믿음은 결국 순종이라는 행함까지 가야 그게 온전한 거구나. 이게 말씀을 들으며 시작하고 말씀을 순종해서 마치는 샤마의 영성에 대한 부분을 성경이 밝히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이에 예수님께서 말씀하기를 다시 구원의 여정으로 들어가면 주 예수를 믿으라, 그러면 너와 내 구원 얻는다라고는 믿음을 통해서 구원 얻을 것을 말씀해 주셨고, 이제 믿음으로 구원을 쓰면 순종할 것을 말씀해 주셨죠. 특별히 그 순종이 그럼 어떤 순종이라고 했을 때 마태복음 십일 장 십이 절의 말씀에 세례 요한의 때부터 영성을 얘기하며 천국은 침노를 당하나니 침노한 자의 것이니라도 중요한 말씀을 해요. 처음에 이 말씀을 가지고 참 쉽지 않은 고민을 해봅니다. 우리는 분명히 예수님을 믿음으로 구원인데 또 천국은 침노해야 된다고, 이게 뭘까? 라는 부분에서 고민해요. 믿음으로 구원인데 뭘 또 침노하라는 걸까? 그럴 때 주석들을 살펴볼 때 참 많이 헷갈려요. 정확하게 어느 곳에든지 말씀해 주는 분이 약함이 있는 부분을 봐요. 그리고 무슨 수동태니 또는 뭐 능동태니 뭐 중간태니 그러면서 문법적으로 해석에 분분한 모습들에 힘쓰고 애쓰는 모습을 봐요. 결국 한마디로 말하면 예전부터 들어왔던 내용을 보면 뭔가 열심히 해라, 힘써라 이런 거죠. 그 천국에 들을 뭔가 열심히 해야 된다는 것으로 우리가 해석을 들었고 그렇게 신앙생활을 애썼어요. 틀린 건 아닙니다만 또 다른 각도로 말하면 반면에 맞는 것도 아니에요. 그 천국은 침노하는 것에 순종해야 되는데, 그럼 천국은 침노하는 것이 뭐냐라는 것을 예수님께서는 친히 누가복음 십삼 장 이십사 절에 보조 설명을 했습니다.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힘써라. 너희가 들어가기를 힘써도 들어가는 자가 많지 못할 것이라도 충격적인 얘기를 해요. 천국 들어가는데 들어간 자가 많지 않대요. 좁은 문이라고 그래요. 그리고 힘쓰라고 그래요. 그때 그 힘쓰라는 언어가 아고니조마이라는 언어예요. 그런데 이 아고니조마이가 또한 어떤 뜻으로 해석이 되는가라고 좀 성경을 연구해 봤더니 사도 바울의 영성 가운데 디모데전서 육 장 십이 절 말씀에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워라, 그리고 영생을 취하라 그랬을 때 그 싸우라는 언어가 역시 아고니조마이였습니다. 이게 도대체 무슨 뜻이지?
왜 예수님이 주신 말씀에 아고니조마이는 힘쓰라고 그랬고, 왜 사도 바울이 전한 말씀에 아고니조마이는 싸우라고 해석이 됐을까? 힘쓰라고 하니까 뭔가 더 열심히 하는 걸 생각했어요. 천국들을 뭔가 열심히 해야 된다. 이건 내 의가 될 수 있어요. 천국은 믿음으로 들었는데 그 믿음은 아까 했듯이 순종이라는 열매가 있어야 한다고 그랬어요. 아, 그러면 천국은 침노하는 영성인데 그 침노하는 영성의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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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힘씀이 결국 무엇일까를 보니까, 아, 천국 들어가려면 영적 싸움을 싸워야만 하는 것이구나 라는 것을 성경을 통해서 정확하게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사도 바울 역시 디모데 사 장 칠 절 말씀에 이 영적 싸움은 내가 마지막까지 달려갈 길이고 믿음, 믿음을 지키는 통로임을 말하면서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워라! 그리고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켜라고 말해요. 우리가 이 아고니조마이라는 싸운다는 영성을 대보면서, 아, 그러니까 뭔가 하나님께 나아갔을 때 천국에 들어간다는 영성은 뭔가 육적인 부분 속에 열심히 한다는 것이 아니라 영적 싸움을 해야만 들어갈 수 있는 것이라는 것을 확실히 주님께서 알려주셨죠. 이 천국은 침노하는 영성을 가장 잘 살펴볼 수 있는 게 바로 가나안의 영성이었어요. 믿음으로 주님께서 애굽을 통과해서 광야교에 들어왔을 때, 이제 광야교에서 말씀으로 훈련받은 다음에 말씀에 순종해서 가나안 땅에 들어갔을 때 주님 주신 명령입니다. 가나안의 일곱 족속을 쫓아내라야죠. 이것이 결국 천국은 침노하는 영성이었음을 잘 설명해주는 대표적인 모습입니다. 그래서 신명기 이십 장 십칠 절 말씀에 가나안의 일곱 속을 진멸하라! 이것이 여호와께서 우리 주시는 명령이라고 말했어요. 명령. 이 말씀에 순종하는 거예요. 아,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하나님이 약속한 이 땅에 거주하고는 영적 원주민들을 뽑아내야 되고, 이들을 처리해낼 뿐만 아니라 쫓아낼 뿐만 아니라 외부에서 침략해 들어오는 또 다른 존재들을 막아내서 이 가나안 땅을 천국으로 만들어갈 사명이 있으니, 이것이 영적으로 우리 안에 내재되어 있는 어둠의 영을 쫓아내야 되고 외부에서 침략해 드는 어둠의 영과 싸워 이길 것을 말하고 있는 아주 중요한 영적 원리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아, 그래서 가나안의 그, 그 천국은 침노하는 영성은 결국은 영적 싸움을 통해서 이루어가는 순종의 삶이고 하는 것을 우리가 말씀 안에 알 수 있어요. 그래서 다시 한 번 더 청년의 신앙을 보면 요한일서 이 장 십사 절에 청년의 영성이 강하다 표현했어요.
이 강하다라는 영성은 어떤 영성의 모습이냐? 원어를 보면 이스퀴로스라는 원어인데, 이 이스퀴로스라는 원어는 마태복음 삼 장 십일 절에 세례 요한이 말하기를 내 뒤에 오시는 이는 이라고 말하면서 나는 그의 신들매 풀기도 감당치 못하노라 말씀했을 때, 왜 그는 나보다 능력이 많으시다라고 했을 때 능력이 많다는 원어 자체가 이스퀴로스라는 원어입니다. 즉 요한 일서에서는 강하다라고 표현했고, 바로 하나님의 말씀은 은혜 가운데 세례 요한의 영성을 말할 때는 이것이 하나님의 능력이다라는 표현을 보면서, 아, 강하다는 것은 결국 능력을 가졌다는 거구나. 그럼 어떤 능력을 가졌을까요? 주님은 친히 말씀할 때 영적 삶의 능력을 얘기했을 때 누가복음 십 장 십구 절의 말씀에 칠십 인 제자와 선교 보고를 할 때 아주 중요한 보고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그럴 때 예수님이 축복합니다. 당연히 이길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럼 왜 이길 수밖에 없냐고 했을 때 바로 그렇게 말씀하니 누가복음 십 장 십구 절의 말씀에 내가 뱀과 전갈을 밟으며 아멘, 그리고 모든 능력을 제할 원수들의 모든 능력을 제할 권세를 주었다라고 표현해요. 이 주었다는 원어가 완료형입니다. 언제 주어졌을까요? 이미 하나님께서 에덴 동산 안에 거하고 있는 아담과 하와에게 주어진 원수를 짓밟을 권세였어요. 근데 원수를 짓밟을 권세를 주셨는데 원수에게 정복이 당한 거죠. 왜? 싸우지 않았어요. 싸워야만 우리가 해를 당하지 않고 이기는 자가 되는데, 싸우지 않고 있고 머뭇머뭇거리다가 사단에게 바로 뒷발꿈치를 물려서 죄를 범한 우리들의 모습을 보면서, 아, 이 능력을 이미 주신 것이니 라고 할 때 이 완료형. 근데 뱀과 청을 밟는 현재형이요. 이미 주신 영권의 능력을 갖고 지금 현재 밟으면 사탄에게 해를 당하지 않는다는 것인데, 우리는 분명히 예수를 믿음에도 불구하고 해를 당했어요. 부족하지만 제가 그랬어요. 나름대로 칠십오 명까지 목회가 잘 성장해 가다가 어느 순간 부흥이 딱 멈춰버리고 삼십오 명이 한순간에 흩어지는 이런 아픔을 겪었어요. 영적 삶의 원리를 몰랐어요. 그냥 뭔가 열심히 하면 되는 줄 알았어요. 그래서 열심히 전도했고 열심히 기도했고 열심히 성경 연구했고 열심히 심방했지만 결정선에 무너져 버렸어요. 왜? 영적 싸움의 원리를 몰랐어요. 안 싸웠어요. 사탄의 기회 주고 말았더니 그님이 저를 오래 짓밟아 버렸어요. 그래서 짓밟힌 바 되어서 제가 밑바닥까지 내려가 목회를 포기할 뻔했다가 이천구 년도 구월 달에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는 영적 싸움의 원리를 깨닫고 지금 십오 년 동안 부지런히 부지런히 싸워가면서 이제는 날마다 승리하며 교회가 다시 처음에 부흥의 은혜를 주신 것처럼 조금씩 조금씩 한 걸음 한 걸음씩 부흥되는 을 맛보면서 저는 영의 세계가 실제임을 지금 느끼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걸 바로 증명한 자가 누구냐? 여호수아입니다. 하나님은 사도 요, 그 여호수아에게 여호수아 일 장 바로 육 절과 삼 절의 말씀에 보니 강하라 담대하라, 내가 너희 조상의 약속한 이 땅을 주리라 그랬을 때 그 젖과 꿀은 땅을 어떻게 주느냐? 삼 절 말씀에 보니 내가 발로 밟으라, 그러면 그 땅을 주리는 발로 밟는 영성, 이게 바로 정복의 영성입니다. 발로 밟을 때 그 땅이 내 땅이 되는 거야. 약속은 이 땅을 주는 거예요. 그럼 내가 순종하는 건 뭐냐 그랬을 때 발로 밟을 때 우리의 땅으로 주시는 주님의 은혜를 봅니다. 맞습니다. 바로 이 신앙으로 살아가야 돼요. 근데 강한 이 신앙이 그냥 이 신앙만으로 강한 게 아니라 무엇 때문에 강하냐 할 때 다시 한번 요한일서 이 장 십사 절의 말씀을 강하고 하나님 말씀이 너희에 거했기 때문에 이겼다 그래요. 말씀이 무기임을 성경이 말씀해 줍니다. 그 말씀의 무기는 잘 알듯이 지지난주에 계속 말씀을 나눴듯이 예레미야 이십삼 장 이십구 절 말씀에 하나님의 말씀이 불같지 않냐, 불과 같은 말씀. 그리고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의 말씀에 하나님 말씀은 좌우의 날선 어떤 보다 예리하여 라고 말하며 예리한 말씀, 검보다 예리한 바로 하나님의 말씀의 검. 그래서 사도 바울은 에베소 육 장 십칠 절 말씀에 성령의 검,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말하며 말씀을 통한 구원의 역사가 말씀을 통한 영적 무기가 있음을 분명히 말씀해 주고 있어요. 이래서 아까도 로마서 십 장 십칠 절 말씀을 봤듯이 믿음의 출발점은 하나님 말씀을 들으며 시작이 돼요. 그래서 베드로도 베드로전서 일 장 이십삼 절의 말씀에 너희가 거듭난 것은 썩어질 씨로 된 것이 아니요 썩지 아니할 씨 하나님의 살아있고 항상 말씀으로 되었다며 말씀의 중요한 영적 무기임을 가르쳐줍니다. 그리고 베드로전서 이 장 이 절의 말씀에 계속 말씀을 사모할 때 구원을 이루도록 자랑한다고 표현해요. 이에 디모데, 디모데후서 삼 장 십오 절은 디모데가 말할 때 나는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그 성경이 내게 구원에 이르는 지혜를 주셨다고 말하며, 바로 같이 말씀의 영권을 통해서 구원을 얻은 우리는 말씀의 영권을 통해서 믿음으로 구원에 이르도록 자랄 것을 말하고 있는 거죠. 왜요? 이 말씀은 조금 전에 말씀해 주신 우리의 영적인 무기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마지막 요한계시록의 계시록 십이 장 십일 절 말씀을 보면은 말씀, 예수의 증언이 말씀 무기로 삼아 죽기까지 싸웠다고 표현하며 말씀의 검으로 싸워 이길 것을 말해요.
그래서 계시록 이십이 장 칠 절에 이기는 자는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고 나는 너의 하나님이 되고 너는 내 아들이라 칭찬하고 있으니 한 영혼도 빠짐없이 강하고 담대한 영권의 능력을 힘입었기에 말씀의 무기를 통해서 당당히 싸워 이기는 청년의 신앙까지 자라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고 축원을 드립니다.